자, 우리가 이렇게 주었을 때 ax, by, c는 0과 그리고 a prime, b prime, c prime 이렇게 주는 거죠. 자, 일치하는 조건, 이 두 개의 직선이 일치하는 조건은 a prime분의 a, b prime분의 b, c prime분의 c가 같을 때가 일치하는 거고, 평행 조건은 어디까지만? 여기까지만 평행 조건이죠. 그래서 요것이 이 직선과 이 직선이 평행하다라고 했으니까, 자, 이것분의 이거 2분의 1, 그 다음에 b분의 a, b분의 a, 그 다음에 마이너스 3분의 1은 같지 않아야 된다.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. 얘가 이쪽으로 이항되면 b는 2a를 만족을 해야 되는 거고요. 자, 그래서 여기까지 우선 정리를 한 다음에 두 번째, 이것이 누구하고는 이 직선과는 수직이다 라고 되어 있으니까 만약에 여기에서 두 개의 직선이 수직이다 라고 하면은 기울기, 두 개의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1이 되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보는 그 공식 이거 있었죠. 이 값이 0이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요 값을 쓸게요. 이게 더 편하니까 지금. 자, 그래서 얘하고 얘를 곱한 거 2가 되는 거고, 얘하고 얘를 곱한 거 이거하고 얘하고 얘를 곱하면 a에다가 b 플러스 5, 이 값이 0이 돼야 된다라는 걸 쓰겠다는 거죠. 그래서 b는 여기다 대입을 하면 되겠죠. 그래서 2배에 a가 있을 거고 2a 플러스 5, 그래서 2a의 제곱 플러스 5a 플러스 2가 되죠. 그래서 2a, a, 2, 1 플러스 플러스죠. 그래서 a라는 값은 이 값이 0이 되는 거 마이너스 2분의 1을 갖거나 이 값이 0이 되는 거 a는 마이너스 2가 되는구나. 근데 정수예요. 정수니까 요 값이 정수 a 값이 마이너스 2가 된다. 그래서 b는 마이너스 4가 된다. 그래서 얘랑 얘랑 더하면 마이너스 6이 되겠네요.